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명도입니다. 본 영상은 서울 양천구 빌라 강제집행 현장을 촬영한 현장 스케치입니다. 이 사건의 채무자는 부동산 담보신탁계약을 체결한 뒤 대출이자를 수차례 변제하지 않아 우선 수익자의 요청에 의해 부동산의 처분 절차가 개시되어 명도소송 후 강제집행을 진행하게 된 사건인데요. 저희는 부동산을 점유하고 있던 채무자의 동생 내외를 가처분 절차에서 특정하고 명도소송 승소 판결 후 집행문을 부여받아 강제집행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는 의뢰인의 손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빠르게 강제집행 신청, 개고 절차를 속행하였고, 점유자는 개고기한 만료일까지 건물을 인도하지 않았기에 곧바로 본집행을 진행하였습니다. 본집행 당일 점유자는 없었고 문은 잠겨 있었습니다. 저희는 집행관님의 집행선언과 함께 강제개문 후 본격적인 집행을 시작했습니다. 해당 부동산은 점유자 가족이 실제 거주하는 공간이라 유체동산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집행을 진행하던 중 현장에 도착한 점유자가 경찰에 신고를 하는 등 집행을 방해하려 했지만 강제집행은 차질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비좁은 공간에 비해 유체동산이 많아 집행시간이 상당히 소요되었지만 저희는 문제없이 유체동산을 전부 반출한 후 점유자의 퇴거를 지시한 뒤 최종적으로 시건장치를 변경하며 집행을 깔끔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